오늘은 어떻게 한 푼이라도 더 아낄까요? 잔머리 쇼핑이 안내해드립니다. 잔머리 굴려서 할인 정보, 쿠폰 정보 다 알려드릴게요. 검증된 리뷰와 판매량을 분석하여 제품 추천해드리겠습니다. 5위입니다. 이번에 구매한 애플펜슬 USB-C는 필기감이 뛰어나고 아늑한 무게감으로 다양한 작업에 적합해요. 충전과 페어링이 간편하고 디자인도 깔끔해 만족스럽습니다. 정품으로 선택하길 잘한 것 같아요. 4위입니다. 애플 애플펜슬 2세대는 탁월한 성능을 제공하며 아들에게 멋진 선물이 될 것입니다. 배송이 좀 걸렸지만 제품 자체는 만족스럽습니다. 3위입니다. 실크펜슬 V4 스타일러스 펜슬은 아이패드와 완벽하게 호환되며 편리한 무선 충전 기능으로 뛰어난 사용성을 제공합니다. 지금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애플 펜슬 프로는 아이패드와 완벽 호환되어 정교한 필기와 드로잉이 가능하며 자석 충전 방식이 매우 편리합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 덕분에 창의적인 작업에 최적입니다. 1위입니다. 애플펜슬 2세대는 뛰어난 필기감과 빠른 충전으로 아이패드 활용을 극대화해줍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편리한 기능으로 만족감이 높아 아이패드 사용자에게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